안녕하세요, 건원TV입니다. 오늘은 400계단으로 가볼게요. 뭐야. 아, 그리고 지난번에 하던 그 뭐야, 그 기모티콘인가 뭔가 그것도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저 이틀 동안 연습을 했거든요. 88계단. <clears throat> 초집중 호흡. 계단 올라가기. 오, 떨어질까봐 무서워. 오, 400계단은 껌으로 가겠는데요? 198 여기서 바로 이걸 써볼게요. 부활. 아니. 나니. 나니. 제발, 제발, 제발. 제발, 400계단. 지금 몇 계단이지? 120계단. 자. 좀. 400계단 올라가기 힘들어요, 여러분. 251계단이에요. 여기서 50개. 아, 잠깐만. 이거 쓰면은 부활을 더 이상 못해요. 아, 할 수는 있구나, 광고. 뭐야, 핸드죠. 만계단 돌파. 베이비시터.
아, 미션에서 보석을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보석이 40개밖에 없어요. 뭐야 이거? 해녀? 잠깐만, 이건 진짜 너무 처음 본다. 베이비시터. 일단 보석부터 얻어주고 할게요. 최고 기록 300. 내가 몇이었더라? 일단 최고 기록 도전 한번 해볼게요. 아, 아까 전에 400 갈 수 있었는데, 아, 왜 400을 자꾸 못 가는 거죠? 나 이번엔 찐으로 한다. 찐으로 400 간다! 오, 태블릿이 완전 느낌이 있다. 아, 346이네. 여기서, 이거만 있었으면 바로 광고 보게 해줄게요. 이러면 최고 기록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진짜 얼마 만에 최고 기록. 얼마 만에 최고 기록이야. 6, 5, 4, 3, 2. 400 설마. 아, 잠깐. 좀! 안 돼!
할 수 있었잖아. 400계단 갈 수 있었잖아. 하필이면 저기서 떨어져. 아, 이번에 제발 400계단. 여러분들 제가 400계단 갈 수 있으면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400계단 가기 글렀네. 이제부터. 아! 뭐야, 광고 없어? 광고 없어? 광고 없어? 와, 크리스탈이 0개다. 이건 어쩔 수 없겠네요, 여러분들. 아, 안 돼. 아유, 잠깐만, 최고 기록 300개는 한 번 더 가면 50개 나오는 거니까 300 한 번 더 가면 되잖아? 오케이. 어?
Ugh.
아, 뭐야, 이거.
Mornings are the worst. But a little shower concerto should wake me right up, followed by a fruity breakfast.
마이토킹톰. 오늘은 제발 400. 어저께 300 몇, 40 몇 갔는데. 오늘은 제발 400. 아, 238. 미션 이거 말고, 뭐야, 다리가 튼튼한. PVP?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거, 이게 뭐야? 이거 한번 해볼게요.
뭐. 다들 왜 나만 왜 슬라임. 오, 고수들이다. 뭐야, 나 혼자 남았어? 아, 너무해. 하필이면 나 혼자 남는 건데. 나 못한단 말이야. 아! 아, 660. 에? 미션이 뭐였더라? 어, 안 돼 있는데? 이거 말하는 건가? 이건 1대1이잖아. 망했네. 일단 한번 이겨볼게. 뭐야, 치알이다. 하. 얘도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나 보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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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뭔지 모르겠는데, 얘. 중수, 오, 나이스. 나이스. 뭐, 제대가? 허, 덤벼봐. 덤벼봐. 해볼 수 있으면 해봐. 에헤. 오, 바로 이겨버리고. 오? 또? 나이스지. 오히려 내가 좋지. 0대 10으로 내가 이겨주지. 에휴, 얘 또 쳐보고만. 오, 잠깐만. 어! 얘 나보다 잘하는구나. 내가 바로 나가줄게. 나보다 잘할 줄 몰랐네. 이야, 일단 400 하기 전에 보석이 있어야지 부활을 할 수가 있거든요. 최고 기록 300 한 번 더 갈게요. 안 돼.
아, 어. 하... 아니야. 400 갈 수 있을 거야. 아, 광고 보면 되구나. 아, 아까 전에 광고 안 나왔네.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저주를 뒀나? 왜 자꾸 이런 데서 떨어지는 거야? 오리, 그 뭐야, 빨간색 그 오리 나와봐. 빨간색 오리야. 나와봐. 나와보라고. 와, 한참 가도 주황색 오리가 하나도 안 나와. 어, 정말 281. 왜 광고 보기가 왜 이제 있는데? 아, <laughs> 나 대충 했는데? 아, 400 안 걸려. 아까 전에는 분명 없었는데, 광고 보기가? 왜 있지? 사마귀, 왜? 개, 사마귀가 원래 이기지 않나? 게임 속이라면 가능하지. 남은 기회 없어. 오, 잠깐만. 여러분들, 저 최고 기록 400. 어! 어, 잠깐만. 이건 해바다. 387. 안 돼. 안 돼!
안 돼. 400 올라갈 수 있었는데. 하필이면 저기서 손이 미끄렀어. 아, 누가 손이. 아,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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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를 했는데 떨어졌어. 무다무다 권법을 쓰도록 하지. 아니야. 점프 점프. 아니야 아니야. 무다무다 권법 써도 돼. 아니야. 300에 썼어야 돼. 부활은 300에서 써야지. 400 가기가 쉽지. 근데 100계단만 더 올라가면 되잖아. 그건 4계단은 좀 너무하다. 여러분들, 저 400계단 <laughs> 올라갈 수 있을까요? 387이면 진짜 아깝네. 13계단만 올라갔으면은, 근데 애초에 따닥을 쓰지 않아가지고 굳이 꼭 따닥을 해도 돼. 아, 39 괜찮아요. 부활을 쓰면 되니까. 어! 어! 안 돼. 망할. 아, 처음부터 따다다다. 따다다단가? 몰라. 무다 무다 무다. 아, 안 돼. 아, 아니구나. 다행히 58개야. 그러면 기회가 한 번 더 있어. 하...
오늘은 400만 하고 그만하겠습니다. 아, 이게 왜 안 올라가지지? 이해 못해. 아, 나 광고가 제일 싫어. 오, 오, 와우. 지금 몇 계단이지? 180계단서부터 무다무다, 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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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다. 아, 괜찮아. 여기서 광고 보기를 쓰면 돼.
또 힐링 농사 게임을 발견했어요. 여기는 모두가 자신만의 작은 도시를 경영할 수 있고 발전 수요에 따라 자원 생산 계획을 정할 수도 있죠.
광고 너무 길다.
석탄은 집을 짓는 데 사용되고 철광은 철로 만들어 수집 욕구를 만족시켜줘요. 식량은 더 많은 사람을 모집하여 당신을 위해 농사짓게 할 수 있고 남은 자원들은 무역을 확장하여 작은 도시의 경제를 일으킬 수 있어요. 진짜 나만의 집을 경영하는 것처럼 엄청 힐링돼요.
7, 6, 5, 4, 3, 2, 1.
사계절이 살아 숨쉬는 삼국 정자.
아, 부활 원래 300에서 쓰는 건데. 아, 팔이 힘이 나가지고. 아, 아. 복서로 캐릭터 바꾸겠습니다. 나 이번엔 좀 빠르게 간다. 가볍고 빠른 복서.
아, 광고 보기. 아, 왜. 아, 근데 주비가 별로 없어가지고, 아, 200계단만 올라가면 끝인데 이 광고는 언제 끝날까? 광고가 문제야. 뭐야? 하, 아, 2, 1. 제발 400계단. 좀. 아, 괜찮아. 어차피 주비로 한 거 아니야. 안 돼. 아. 자, 여기서 이제 바로 주비를 쓰는 거지. 여기서 바로 떨어지는 게 누가 떨어질까? 난 진짜 너무 슬퍼. 아, <laughs> 아, 400 목표로 또 바꾸는 건 또 안 되잖아. 아, <laughs> 누가 30분짜리 영상을 보겠어? 실제로 31분. 내 예상 30분.
어? 숫자를 보는 건 아니야. 아니, 동, 하, 뭐야 이것도. 이런 거 점프 점프 하지는 말고. 아, 광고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 뭐야? 어! 아! 어, 어, 어. 아, 정말. 오늘 그냥 400 미션을 바꿀까? 역시 400은 무리야. 아, 그냥 미션 바꿀까? 아, 그냥 400 말고 그냥, 아, 잠깐만. 어차피 최고 기록은 갔으니까 최고 기록이라고 하고 꿈의 마을 한번, 아니다. 다음 채널의 꿈의 마을을 보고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거 한 판만 하고 영상 끝내겠습니다. 오.
아, 됐다. 아, 광고. 나. 뭐, 암튼, 뭐, 암튼 다음 채널에 꿈의 마을 좀 하다가 무한의 계단 저 뭐지 좀 할게요. 그럼 바이. 라고 하면 좀 어색한데.